경매 경력 이십 년 경매 전문가,
꾸준함과 부지런한 경제 유튜버,
쉽고 정확하게 명쾌한 해석, 홍티와 함께 엔피엘 증권투자 회원 직통 엔피엘,
대부업계 최초 프랜차이즈.
종잣돈을 모아 투자하세요. 홍티 경매로 나눠 먹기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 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 경매 엔피엘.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홍티 경매 대부업 궁금하시죠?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무서운 대부업 결코 아니랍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합법적인 대부업체랍니다. 홍티 경매와 함께 정직하고 안전한 투자 수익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많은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 꼭 확인해 보시고 지금 당장 홍티 경매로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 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 경매 엔피엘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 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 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육일 아침 라이브 백구십이 번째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시기도 하고, 물론 뭐 대략적으로, 어, 계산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어, 그냥 투자회원들이 들어오고 대략적인 계산을 해가지고 아, 이 정도를 벌겠구나라고 예상하시는 분이 많은데, 오늘 뭐 그렇다고 제가 뭐 법인 통장이고 뭐고 다 낱낱이 그 깐다는 거는 좀 무리가 있고요. 어, 또 숨겨야 될 것도 있고 또 공개하지 못할 여러 가지 것들도 있으니까 일단 법인 통장은 제외하고, 어, 제 개인 홍티경매, 아, 홍승현 제 신한통장으로 제가 뭐 투자회원들이라든가 뭐 상담 기타 등등 그쪽으로 비용을 받으니까 그 신한은행 통장 정도는 제가 뭐 보여드릴 수 있다. 뭐 그래서 뭐 그게 거의 다니까, 아, 그걸 보여드리면서 예, 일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앞에 노래는, 어, 그 전에 참 노래는 이게 편집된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노래 부르는 영상하고 제가 임의로 맞췄는데 아무래도 입모양하고 이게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맞추는 게 어려워서 그냥 이렇게 불렀다라는 그냥 그 화면을 보시는 거고, 아마 편집소녀가 지금 그 화면을 두 개 줬어요. 영상이 두 개가 있어갖고 두 개를 조합시켜서 뭐 추가할 것도 좀 있고 해서, 어, 기타 등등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작업이 되면은 이제 총 작업본하고 위에 또 가사 밑에 또 달아가지고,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백이요? 아, 동백. 아, 자, 지금 꽃, 아, 그 얘기하, 아, 제주도 얘기하신 거구나. 아, 전 무슨 동백 무슨, 무슨 얘기하시나 그랬는데 살짝 보고서. 네. 자, 그 제 수입이 많이 궁금해하신데, 어, 일단은 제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 회원들 계셨기 때문에 우리 회원들한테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 예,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이게 신한은행 통장인데요. 신한은행에 이제 대충 시월 일일부터 한 십일월 한 십, 십일까지, 십육일까지는 뭐 최근 오 일에 들어온 건 없고, 아, 있구나, 십육일 날. 아, 이거 시월 달이구나. 대략 한 달 한 사십 일 정도, 한 사십 일 정도에 들어온, 어, 신한은행의 제 입금액은 이억 칠천오백. 예, 이억 칠천오백인데 그걸 다 본 건 아니고, 그 중에서 이제 상당 부분은 제 개인으로다가 이제 개인 통장에서 우체국, 아, 딴 통장에서 옮긴 거고요. 그 다음에 홍티경매 대부에 제 개인으로 빌려준 돈을 제가 또 반환을, 아, 빌려준 거, 빌려준 거, 반환 받은 거, 요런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은행에서 제가 그 해보니까 이게 뭐 항목을 뺄 수가 없어요. 뺄 수 없고 그냥 다 올려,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 법인 통장도 한번 보여드릴까 그러다가 법인 통장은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일일이 다 지우고 하려니까 항목별로다가는 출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신한통장만 먼저 보여드리고, 법인은 사실 뭐 크게 뭐 이자 들어온 거니까 그걸 낱낱이 다 까발릴 수는 없으니까. 자, 지금 시월 오일부터네요. 시월 오일부터 뭐 카드 대금 환급받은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백만 원 저기 평생회원들 받으시, 받은 거고요. 육백만 원은 우리 대부 회원들 뭐 이렇게 있고요. 대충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지금 줄줄이 받고 있습니다. 시월 어, 오일날 삼백, 육일날 삼백, 칠일날 육백, 십이일날 삼백, 시월 십육일날 삼백, 그 다음에 이제 또 구십만, 백만 원, 이건 추가 정회원비 낸 거고요. 그 다음에 상담비 이십일만 원 받은 거 있고, 그 다음에 뭐 삼십삼만 원 우리 대부 회원 스터디 할 때 받은 거, 그리고 구글, 예, 중요한 게 가운데 있는 거, 구글 그, 그거 보이시죠? 이게 구글이라고 써있는데 잘 안 보인다. 아, 아시아 피에이가 뭐 써있을 거예요 아마. 구글 아시아. 요게 이제 유튜브 수입이 한 달에 제가 십일만 구천 원이에요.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시면서 광고, 그 광고 보신 게 제가 한 달에 십일만 구천 원 받는 겁니다. 광고료가. 그 다음에 이제 또 삼백삼십만 원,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원 들어온 거 있고요. 제가 또 서초 삼한바우스 제가 또 상가 대표니까 항상 매달 오만 원씩 받는 거 있고요. 요렇게 해갖고 이제 또 시월 이십팔일까지 있고, 십일월 달 들어서서 어, 또 삼십삼만 원 받은 거 있고, 아, 이거 오천만 원은 이제 그 제가 딴 통장에서 제 통장으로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삼백만 원 있고, 또 상담비 받고, 그 다음에 밑에 일억 오천은 홍티경매 대부에 빌려준 돈 제가 받은 거. 예, 빌려준 돈 제가 받은 거 일억 오천. 그 다음에 이제 어, 어쨌든 법인도 제가 대표지만, 어, 법인은 그 독립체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돈을 제가 함부로 갖다 쓸 수 없기 때문에, 어, 법인하고 같은 제가 대표이사지만 법인하고 저도 돈 거래를 해야 되고 장부에 남겨야 돼요. 그래서 일억 오천 제가 빌려준 거 받은 거고요. 그리고 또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육백, 육백 대충 해가지고, 어, 밑에 또 최근에 또 회원 가입하신 분 십일월 십일 날 우리 또 그분께서 삼백만 원 해가지고, 어, 대충 모아보니까 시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한 사십 일 동안에 입금액이 이억 칠천오백인데 이 중에서 뭐 대부업체 제가 홍티대부에 빌려준 돈 받은 거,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제 통장에서 옮겨온 거, 그 다음에 투자금을 일로 잘못 넣으신 분 있어서 제가 정정을 했는데 그거 이억 칠천을 제외하니까, 어, 대충 제가 신한은행에서 한 달간 수입 잡힌 게 대충 평생회원, 대부회원, 뭐 상담료, 부로가 비용, 뭐 유튜브 수입, 기타 뭐 상가 대표 오만 원 해가지고 한 사천팔백만 원쯤 되더라고요, 보니까. 네, 요 정도를 제가 이제 수입을 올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추가가 되는 게 그 세금 계산서를 제가 홍티경매 제가 학원비로 받기 때문에 어, 만약에 부가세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제 아작내기 홍티경매 법인 통장으로 받아서 삼백삼십만 원 받고 부가세를 제가 계산서 끊어드리는데 그분들이 네 명, 그게 한 천삼백이십, 물론 이 중에서 어, 십 퍼센트는 일단 세금을 내야 되니까 뭐 전체 수입으로 잡을 수는 없는데 그걸 또 빼고 뭐하고 복잡하니까 그냥 제가 통으로 다, 다 붙인 거고요. 그래서 법인 통장으로 회원 가입하신 분 네 분 한 천삼백 정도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홍티경매 대부업체에서 월 이자 받는 게 한 일억, 한 일억 오, 육천쯤 돼요. 뭐 밀린 것도 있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빼, 빼야 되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계산하기 복잡하니까 요거는 이제 법인 통장을 보면은 정확하게 나오죠. 요게 일억 육천쯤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거의 일억 가까이는 회원들 배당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세금 대충 빼고 이렇게 계산하고 홍티 대부에서 대부업체의 순수익을 대충 잡아보니까 한 천오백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법인 통장도 제가 대표이사니까 제가 대략 한 달에 한 칠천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보다 더 벌 때도 있었고, 어, 한 시월인가 구월 달엔 좀 더 들어왔고요. 좀 덜 들어올 때도 있고, 물론 일 년 정도를 따져봐야 되겠지만은, 물론 사월, 오월, 유월 달 지나가면서, 어, 조금 수입이 좀 많이 잡힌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볼 때 한 육, 칠천? 뭐 한 칠, 팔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어저께 댓글에 우리 또 회원분이 연 삼억, 어, 일 년에 삼억은 넘게 벌겠죠. 제가 넘게 벌었고요. 어, 여러분들 덕분에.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벌어놨기 때문에 이대 대출 이자도 제 쌈짓돈으로 해서 우선 배당을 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벌어서 제 주머니에만 넣고 꺼내지 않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이자가 밀렸는데 또 몇 달 안 돼서 밀려가지고 여러분들 또 그래도 저를 믿고 이대 물건에 과감하게 구억 칠천을 모아주셨는데 그 이자 안 낸다고 해서 제가 경매 가면 되지라고 생각해서 뭐 미루는 게 아니라 제 쌈짓돈으로 먼저 드리는 한 달 반 이자를 먼저 드렸잖아요. 그것도 제가 돈이 좀 있으니까 먼저 드렸다. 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약속을 드리는 거는 앞으로 홍티경매가 더 커지겠죠. 어, 지금보다 더 커진다는 거는 뭐 제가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 계획대로 뭐 움직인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더 성장이 되고 수입도 많아지겠죠. 근데 제가 우리 지난 토요일 날 뭐 우리 대부 회원들 한 열 분 오셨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김 변호사도 왔고, 또 지난 수요일 날은 또 오 원장을 대신해서 오 원장 조카 또 다, 또 오 원장은 저 개인적으로 통화도 하니까 제가 그 친구들하고 통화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회원들한테 맨날 말씀드리는 것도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영상으로 남아 있잖아요. 예, 남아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나중에 딴소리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배짜라고 제가 버틴다고 해서 법적으로 구속력이 없으니까 제가 약속을 뒤집는다고 해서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할 수 있는 건 비난밖에 없겠죠. 손가락질, 손가락질 말고는 뭐, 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법적인 조치가 안 되니까 약속을 어겼다고 해서 지가 더 갖고, 어, 준다 그러고 안 준다고 해서 뭐 어떻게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제가 이렇게 영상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그 유튜브에 기록이 남기는, 예, 이런 것들을 영상을 제가 찍고 아침에 말씀을 드리면서 뭐 거짓말로 뭐 호도하고 할 필요도 없고요. 뭐 제가 지금까지 홍티경매 그 몇 년 동안 제가 유튜브 팟빵 하면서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특별하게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그 약속을 뒤집거나 뭐 그런 일은 없었기 때문에 아마 제가 지내온 걸 보신 분들이라면은 어 믿고 가시지 않을까. 그래서 저를 믿어주시고 뭐 과감하게 제가 돈 보내라고 말씀드리면 이거 빨리 돈 보내세요 그러면 그냥 어 일하다 말고도 그냥 몇 천만 원, 몇 억씩 보내시잖아요. 그런 믿음이 쌓기까지가, 쌓아지기까지 시간이 걸렸는데 여러분들이 그만큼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으니까 앞으로 나눠먹기는 계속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